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 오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이사야 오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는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어, 몇 해 전에 임재범 씨가 방송에서 불렀고 또 많은 사람들이 리메이크를 했던 여러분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어, 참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듣고 어, 위로를 얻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이 노래의 원곡자는 윤복희 씨라고 합니다. 어, 이분이 권사님이신데요. 어, 그리고 그 위로는 오빠가 한 명 있는데 윤향기라고 하는 이제 목사님이십니다. 가수를 하시다가 목사님이 되셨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분이라는 곡을 대중가요로만 알고 있는데 사실 이 곡은 찬양으로 만들어진 곡이라고 합니다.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가사를 가만히 보면 아, 이게 신앙의 고백이구나라는 것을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수님을 믿고, 윤복희 씨가 예수님을 믿고 성경 공부를 처음 시작하게 되었을 때 그날부터 내가 매일매일 찬양을 만들어야 하겠다, 내가 찬양곡을 많이 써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만든 수많은 곡 중에 하나가 여러분이라고 합니다. 이 곡은 원래 영어로 가사를 쓴 곡이라고 합니다. 그분이 미국 생활을 하는 중에 영어가 익숙했기 때문에 그랬을 것인데요. 어떻게 그런 가사를 쓰게 되었느냐면 예수님께서 윤복희 씨에게 해주신 말씀을 그대로 그냥 적은 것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가요제에 나갈 때 그의 오빠인 윤양기 씨가 그 곡을 번역해서 한글로 써주었고, 어, 그래서 이제 대중가요로 알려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원래 이 곡의 전체 가사는 일 절이 한국어고 이 절이 영어입니다. 그리고 윤복희 씨가 진짜 쓰고 싶었던 가사는 영어 가사라고 하는 것이죠. 한글로 번역된 가사보다 영어 가사를 보면 훨씬 더 신앙의 고백처럼 느껴집니다. 대충 번역해보면 이렇습니다. 캄캄한 길을 걸을 때 내가 너의 지팡이가 되어주겠다. 너에게 사랑이 필요하다면 내가 너에게 사랑이 되어주겠다. 나를 바라보아라. 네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은 모든 사람들이 걷는 길이다. 내가 너와 함께 손을 붙잡고 있으니 나를 믿고 걸어가라. 내 손을 잡고 함께 가자. 이러한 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해주시는 위로의 말씀 같지 않습니까? 윤복희 씨는 이 가사가 너무 소중해서 다른 사람들이 리메이크를 하고자 할 때도 다른 것은 다 고쳐도 이 가사만큼은 수정하지 않도록 부탁을 한다고 합니다. 반드시 이것을 다 불러달라. 그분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시대가 지날수록 기술의 발전과 함께 삶을 편하게 살도록 만드는 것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교육 수준도 높아졌고 의료 기술도 놀랄, 놀랄 만큼 발전했습니다. 백 세 시대라는 말이 그냥 쉽게 나올 정도로 사람들은 이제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는 환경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뭐 해외여행도 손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이죠. 어, 우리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렵긴 하지만 아마도 코로나가 끝나면 누구나 아, 해외 한번 나가야 되겠다, 답답해서 못 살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싶어 합니다. 제가 모든 사람을 판단할 수 없고 모든 세월, 모든 시대를 이해할 수 없지만 사람들의 마음이 예전에 비해서 조금 더 팍팍해졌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점점 심해지는 경쟁과 소외감은 사람들의 마음을 공허하게 만들었고 사람이라는 가치, 생명이라는 가치를 조금씩 깎아내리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의 당연한 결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구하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은 어디서 위로를 찾으십니까? 사람으로부터 위로를 찾으십니까? 아니면 돈으로부터 위로를 찾으십니까? 자식입니까? 직장이나 성공으로부터 위로를 얻으려고 하십니까? 세상에 그 무엇이든 우리를 위로해 주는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잠깐의 기쁨, 잠깐의 만족이 될 수는 있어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위로는커녕 염려와 허무함만 더 얹어주는 것이죠.
참된 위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크게 실수하거나 잘못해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자신에게 실망하여 죽고 싶은 생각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존귀하다 불러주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며 이 일들을 단 한 번도 불성실하게 하시거나 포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꾸준하게 우리를 생각해 주셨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하시다면 변덕이 심한 세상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으시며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에게서 찾으십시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윤복희 씨의 노래처럼 어두운 인생에서 지팡이가 되어주시고 사랑이 필요할 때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통해 고단하고 어려운 삶, 이 힘든 삶을 넉넉하게 이겨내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